범준이 어디 왔어? 설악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봄이 성큼 다가왔는데 이곳은 아직 봄 기운이 완연하지 않아요. 범준이 어디가? 어디?
하늘이 찾아와.
하늘기차 타러 가지.
하늘이잖아요.
올라가고 내려오고, 그렇지. 가자! 타러 가자. 저쪽으로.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범준아, 뭐 탔어?
하늘이차.
하늘기차 탔지? 우리 어떻게 하고 있지, 범준아?
하늘기차지?
올라가고 있잖아. 올라가고 내려오고, 그치? 우와, 울산바위, 범준아. 울산바위.
여기 돌아다녀봐 그럼.
범준아, 도착!
자, 꽁꽁꽁.
숫자.
아, 수학여행 시절 항상 있었던, 수학여행지에 있었던 지도 스카프가 아직도 있습니다. 우와, 범준아. 뭐가 보여? 바다가 보여? 산은?
빠이.
아그 잘하네. 하늘기차 이제 내려갑니다.
하늘기차, 하늘기차, 하늘기차.
범준아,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지?
내려간다. 하늘기차 탔지?
우리 아까 올라가는데 이제 하늘기차 내려가지?
하품 해봐.
잠깐만요.
어디 아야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범준이?
아야.
안녕. <laughs> 아빠 안녕.
아파요.
고성의 벚꽃 터널입니다. 아직 만개하진 않았지만 꽤 많이 폈어요. 노래해봐, 범준아. 범준아, 거기서도 달 찾았어?
달이 있는지 보자. 달 없는, 있구나. <laughs> 범준이가 달하면 없을 리가 없어요.
달 있어? 어디 있어?
저기 왼쪽 위에.
하하하하, 그러네.
범준이가 있다면 있는 거예요.
이번 저희 숙소는 소노빌리지에 왔습니다. 범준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속초에 있는 대게마을로 왔어요. 우리 범준이는 아까는 산을 봤고 지금은 바다를 봤습니다. 뭐야?
바다.
바다! 속초 대게마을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김영우 씨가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평점이 꽤 좋다고. 과연 맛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스키다시. 그치? 스키다시.
일본어 아나운서가 써도 돼?
밑반찬. 우리 범준이는 어느새 여기에 빠졌습니다. 바다view가 좋습니다.
왜 평점?
물회야, 물회? 또 속초 오면 물회지, 물회.
왜 평점이 높은 거야?
밑반찬이 맛있어.
괜찮아.
맛있어.
밑반찬 힘들지 않아?
너무 좋아하지만 너무 살찌는 거.
이런 거 원래 엄마들이 먹으면 혼내잖아. 이런 걸로 배 채우지 말라. 어제 먹은 것보다 맛있는데 이게?
물회야? 맛있어?
아까도 물어보잖아, 남자라고.
네 번째.
어?
안 물어봤는데?
카메라 돌려서.
물회야, 물회?
<clears throat> 이미 너무 많이 먹어버린 거 아니야?
아, 먹느라 정신 팔려서 촬영하는 걸 까먹었습니다.
맛집인 것 같아 여기.
인정? 먹으라고 범준 아빠가 발랐는데 범준이는 촌놈이라 안 먹어서 제가 득템했어요.
죽 써서 개 좋다.
내가 개뜨긴 해.
왜?
라면. 범준이는 요즘 퍼즐에 빠졌어요. 기차 퍼즐을 맞출게요.
바퀴.
바퀴, 그렇지. 바퀴는 철길을 따라가니까 바퀴가 제일 밑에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에. 그렇지. 침니는 어디지? 그렇지. 그 다음에는 마지막 한 피스는 완성! 박수! Hooray! 나 여기 뭐야? View가 엄청납니다. 날씨도 따뜻하고요. 범준이 공놀이에요. 보여줘, 드리블 실력. 어이구, 슈팅 잘해요. 아빠 패스, 아빠 패스 받아야지. 빵! 엄마한테 패스. 아, 받아. <laughs> 왜 흘려, 범준아?
페이크예요.
페이크야. 핸들링. 범준아, 발로 뻥 해야지. <laughs> 역시 애들은 뭐 잔디에서 뛰어놀아야지 뭐. 와, 다다다다다다. 아빠가 잡으러 왔다. 엄마한테 왔다.
아, 엄마한테 숨어버렸네.
빵.
범준이가 엄마한테 숨어버렸어요.
그거 뭐야?
O K O E S O.
저건 C야, C. O 아니고. O처럼 생기긴 했다, 그치?